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멀리서 행복을 찾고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발치에서 행복을 길러낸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현명한 삶으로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신진동에 위치한 땅 넓고 정원 예쁜 명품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주 시내에서 접근성도 좋고 안전한 평지에다 남한강 산책로와 강천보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살기 좋고 매력적인 전원주택인데요. 본 매물은 단지 맨 앞단에 위치하고 있어 앞이 시원하게 트인 조망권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태양광과 함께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어 난방이나 냉방을 하실 때 전기료 부담이 적은 태양광을 이용하시기 때문에 연료비를 많이 줄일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사백팔십삼 제곱미터로 백사십육 평으로서 스물두 세대로 조성된 중형급 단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단지 도로는 건축법상 남목도로로 지정되어 있어 도로 지분이 필요치 않은 알짜배기 땅입니다. 주택은 백이십구 점 팔팔 제곱미터로 삼십구 평의 복층인데요. 일 층이 이십육 평이고 이 층이 열세 평의 일반 목구조 주택이고요. 외벽은 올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 후에 디자인 벽돌로 포인트를 주었고 태양광 삼 킬로와트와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실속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 차선 도로에서 단지까지 바로 접근이 가능하고요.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로 깔끔하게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쾌적한 단지로서 단지 입구에는 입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는 차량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 보안상으로도 안전한 단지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강천보와 강변공원이 가까이에 있어 날마다 산책을 즐기실 수 있고요. 강변 자전거길을 따라서 자전거 라이딩 하시기도 좋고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도 인근에 있기 때문에 쇼핑과 즐길거리가 아주 많은 곳인데요. 산책과 여가생활을 즐기시면서 거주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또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어진 곳인데요. 여주역으로 가는 시내버스 정류장이 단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자차가 없으시더라도 그리 불편하지 않은 곳이고요. 경강선 여주역은 자차 구 분 거리이고 여주아이씨는 자차 칠 분, 여주이마트는 자차 오 분 거리이고 응급실이 있는 병원은 자차 팔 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초중고학교는 자차 오 분 거리인데요. 이렇게 모든 편의시설을 자차 십 분 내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교적 생활하시기 편리한 전원주택입니다.
단지 앞 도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단지 도로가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 도로 사정도 상당히 좋은 곳이고 단지 입구에는 가로등과 차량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 보안상으로도 매우 안전한 단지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 이상으로서 깔끔하게 아스콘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스물두 세대로 조성된 단지는 현재 분양이 완료되었으며 이미 입주를 마친 주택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여주 전원주택 단지 중에서도 입주민들의 선호도가 아주 높은 단지입니다. 영상에서 주차장이 보이고 있는데요. 흰색 차량이 주차된 모습도 보이시죠? 이곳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의 전용 주차장인데요. 승용차 두 대 정도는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 캠핑 트레일러까지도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도로에서 약 일 미터 정도 높여서 건축을 했기 때문에 배수도 잘 되고 조망권까지 살렸는데요. 특히 단지 맨 앞단에 배치가 되어 있어 앞이 시원하게 트여있는 조망권이 확보된 전원주택입니다. 주차장에서 다섯 계단을 올라가면 상당히 넓고 예쁜 정원이 나오는데요. 지저 경계를 따라서 굵은 철제 펜스와 두 폭짜리 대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그러운 잔디 정원에는 대문에서부터 데크까지 네모 반듯한 디딤석이 깔끔하게 깔아져 있고요. 정원 가운데 부분에도 보시면 작은 분수대가 시원스럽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알땅인 대지 면적이 백사십육 평으로서 본 단지에서는 상당히 넓은 면적을 보유하고 있고요. 정원도 상당히 넓고 아름답게 조성되었는데요. 대문 우측을 보시면 단풍나무 옆에 야외 수도시설을 설치해서 세차하시기도 좋고 또 정원을 가꾸실 때 물을 사용하시기도 용이하도록 했습니다. 철제 펜스에는 넝쿨 장미가 서로 손잡고 기대고 있는데요. 장미의 계절 오월에는 장미꽃이 장관을 이룬다고 합니다. 연두색상의 싱그러운 잔디 정원에는 각종 정원수와 과실수를 비롯해서 야생화 꽃들도 상당히 많이 식재되었고요. 곡선의 미를 살려서 아기자기하게 화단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정말 주인분의 사랑과 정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불볕 더위를 잘 이겨낸 야생화 꽃들을 보고 있노라면 참으로 대견스럽고요. 하나하나가 참으로 소중하다는 생각이 드는 정원입니다. 처음 보는 야생화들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정원에는 제각기 고고한 자태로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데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꽃들을 비롯해서 정원수와 과실수들도 상당히 많이 식재되어 있는 예쁜 정원입니다.
정원에는 공작단 벚나무를 비롯해서 목단과 서부해당화와 황금회화나무, 수양느릅나무와 홍매실과 청매실도 있고요. 대추, 견매와 자엽자두, 바이오체리, 복숭아, 살구나무 등등 과실수와 이름 모를 정원수들도 상당히 많이 식재되었습니다. 정원에서 바라본 주택 모습인데요. 주택은 삼십구 평의 복층으로서 경량목구조가 아닌 일반 목구조 주택이고 외벽에는 올 세라믹 사이딩에다 전면부에는 디자인 벽돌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지붕 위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었습니다. 정원 좌측 모습인데요. 목수국도 보이고 있고 반송나무와 뭉그러운 나무와 자엽자두와 바이오체리와 수양느릅과 황금회화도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좌측 부분을 보시면 이 층 테라스에서부터 수양느릅나무까지 두 개의 줄등이 설치되었고요. 그 아래 데크에는 파라솔과 틀딱자가 놓여져 있는데요. 석양에 해가 지고 어둑어둑해질 무렵이 되면 야경도 굉장히 아름답다고 자랑을 하시는데요. 이곳으로 차 한잔 들고 나와서 하늘에서 쏟아지는 별빛과 달님을 바라보며 소곤소곤 이야기꽃을 피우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사색하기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합니다. 정원을 둘러보고 있노라면 마치 공원에 나온 듯한 기분이 들 정도로 볼거리와 이야기거리도 많고요. 차도 마시고 독서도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주택 외벽을 보시면 화이트 색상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데크는 주방 앞쪽까지 기역자 형태로 넓고 길게 시공되었는데요. 데크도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앞에도 포치 공간으로 잘 시공되었고요. 거실창 외벽에는 디자인 벽돌로 고급스럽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데크에서 좌측으로 돌아서면 이곳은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데크 공간인데요. 이곳에는 장독 항아리들이 나란히 줄을 서 있고 주방에서 나오는 발코니 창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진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데크에서 바라본 정원 모습도 보시면 상당히 넓고 예쁜 모습이고요. 정원 너머로는 이 차선 도로변에 벚꽃길이 조성되어 있어 살짝 단풍이 들어가는 벚나무들도 보이고 있는데요. 꽃피는 봄날에는 환상적인 꽃동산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데크에서 내려와 좌측으로 들어오면 담장 안쪽으로 텃밭이 길게 조성되었는데요. 현재 열무가 잘 자라고 있는 텃밭입니다. 외벽에는 태양광 인버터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에어컨 실외기도 선반을 만들고 깔끔하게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후정에는 기반시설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동식 창고와 벌크형 엘피지가스통과 게이지 시설도 보이고 있는데요. 엘피지가스는 업체에서 관리해주는 최적재를 이용하고 있고 보일러실도 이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동식 창고 내부도 보시면 농기구를 비롯해서 잔디 깎는 기계와 각종 자재들이 모두 이 창고에 보관되었는데요. 창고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웬만한 자재들은 모두 이 창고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창고 뒤쪽으로도 면적이 제법 넓은 모습인데요. 이곳에는 딸기와 두릅과 오가피와 복숭아, 살구, 이팝나무들이 식재되었고요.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출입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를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포치 공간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드톤의 현관문에는 스마트 도어락이 설치되었는데요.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센서 등이 부착된 전실 공간 바닥에는 고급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좌측에는 전기통신 단자함이 부착되었고 우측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이 네 칸으로 띄움 시공되었습니다. 세련미가 돋보이는 삼연동 중문을 열면 먼저 이 층 계단실이 나오고 주방과 거실 사이 천장에는 날개가 네 개인 냉난방 겸용 포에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주방과 거실을 모두 커버할 수 있고요. 에어컨이 냉난방 겸용이기 때문에 이미 설치된 태양광 전기를 사용하시면 전기료 부담을 줄이고 연료비도 절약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내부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로 구성되었는데요. 먼저 거실과 주방을 보시면 엘디케이 구조로 시원스럽게 트여 있고요. 거실 바닥은 고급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었는데요. 미끄럽지 않으면서 질감도 좋고 열 전도율까지 높아서 온기가 오래도록 지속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천장도 보시면 시원스럽게 층고를 높였고요. 주광색 라인 조명과 직부등과 조명 등으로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연출되었고요. 거실 우측에는 월 패드와 거실장과 티비가 단정하게 설치되었고 멋진 정원이 잘 보이는 창가에는 티테이블 세트가 놓여져 있습니다. 거실에는 채광창 다섯 개와 함께 발코니창을 설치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고요. 도배는 화이트 색상의 실크 벽지로 화사함을 더했습니다.
거실 좌측에도 보시면 세로형 채광창 두 개를 달아서 채광과 조망권을 동시에 확보를 했고요. 햇볕 조절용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고 그 앞에는 대형 소파가 점잖게 앉아 있습니다. 남향쪽으로 설치된 창호는 단열과 방음성이 우수한 엘지하우시스 페어그라스 이중창으로 시공되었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앞정원도 보시면 눈이 부실 정도로 싱그럽고 아름다운 잔디정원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정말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예쁜 모습입니다. 바로 이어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 좌측에는 빅사이즈 육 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고요. 포웨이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은 모습이고요. 식탁 등도 보시면 간접 조명을 달아 부드럽고 온화한 느낌이 듭니다. 주방 앞쪽으로는 외부에서 설명드렸듯이 데크 쪽으로 진출입이 가능한 발코니 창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장독대를 이용하시기 편리하겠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 모양으로 상하부장을 모두 설치해서 수납력을 높였고요. 미드웨이 부분에도 넓은 채광 환기창을 설치해서 환기에도 신경을 많이 썼고요. 와이드 싱크볼과 상구 하이라이트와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코너 부분에는 소형 가전제품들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좌측에는 대형 냉장고장과 키 큰 장을 설치해서 전기밥솥과 오븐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대형 냉장고장 좌측에는 히든 도어가 설치되었는데요. 이곳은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팬트리를 만들었는데요. 많은 가재도구들이 보관되어 있듯이 활용성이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냉장고장 바로 좌측에 설치된 포켓도어를 열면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이곳에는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 한 대와 세탁기가 설치되었는데요. 건조기까지 수직으로 설치하실 수 있겠고요. 선반을 짜놓은 수납 공간도 보이고 있고 또 채광 환기창도 설치를 해서 공기순환도 잘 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도 후정으로 나갈 수 있는 철문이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우측으로 돌아서면 게스트용 화장실이 배치되었는데요. 세 개의 욕실 중에서 첫 번째 욕실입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오셨을 때 편리하게 쓰실 수 있도록 만든 소형 욕실이지만 알차게 구성되었는데요. 롱다리 세면대와 청소용 스프레이건이 설치되었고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선반과 수건장과 환풍구까지 깔끔하게 세팅되어 있고요. 바닥에도 보일러 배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 하나와 욕실 두 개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과 드레스룸과 팬트리 두 개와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 두 대로 구성되었는데요. 이제 중문 좌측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실 바로 좌측에도 히든도어가 설치되었는데요. 이곳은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만든 창고로서 높이도 제법 높고 깊은 모습이고요. 이곳에는 전기 콘센트가 있어서 무선 청소기를 충전하실 수도 있고요. 자주 쓰여지는 가재도구들을 수납하시기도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 매물은 방이 총 세 개로서 일 층에 방 하나가 배치되었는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넓은 방이고 또 이 방에도 거실처럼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고요. 퀸사이즈 침대와 화장대와 장롱이 놓여져 있고요. 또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이 배치된 방으로서 메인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는 방입니다. 보일러 조절기도 각 호실마다 각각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 창문도 거실처럼 정원 쪽이 보이도록 남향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상당히 넓은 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보여지는 조망도 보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정원이 시원스럽게 펼쳐지고 있고요. 또 고운 햇살도 하루 종일 머물다 가는 따사로운 방입니다. 이 방에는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이 배치된 방으로서 먼저 보실 곳은 좌측으로 보이는 포켓도어를 열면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드레스룸 내부에는 행거장이 설치되었고요. 채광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 습기 배출도 잘 되도록 했습니다. 이 드레스룸에서 좌측으로 설치된 여닫이 문을 열면 안방 전용 욕실이 나오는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실에 출입문을 달아 샤워실을 완벽하게 분리를 했는데요. 샤워하실 때 물이 밖으로 튀지 않도록 했습니다. 먼저 샤워실 내부를 보시면 수납 공간에 있는 샤워기 세트가 깔끔하게 설치되었고요. 또 반대편 쪽으로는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까지 설치를 해서 습기 배출도 용이하도록 했습니다.
샤워실 밖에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우드톤의 수납 공간이 들어간 세면대도 있고요. 거울박스와 선반과 수건장이 잘 설치되어 있고 청소용 스프레이건까지 설치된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계단 앞에도 세라믹가 돋보이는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 계단은 튼튼한 멀바우 계단으로 시공되었고요. 발판 높이나 폭도 보시면 적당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계단실에는 가파르지 않도록 한번 꺾어서 올라가도록 시공을 했고요. 중간에는 길다란 채광창을 설치해서 계단실이 환한 모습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미니 거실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는 테라스로 나가는 발코니 창이 설치되었고 계단실과 등을 지고 있는 공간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고가구 두 개로 멋지게 장식을 해 놓았는데요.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와 붙박이장 두 개와 벽걸이 에어컨 두 개와 이 층 테라스로 구성되었는데요. 먼저 좌측에 있는 이 층 첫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현재 서재로 쓰고 계시는 방인데요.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이 층에는 방 두 개가 모두 벽걸이 에어컨으로 설치를 했고요. 예쁜 소파와 화이트 색상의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 쪽으로 설치된 채광 환기창 아래쪽에는 책걸상과 티비가 설치되었고요. 사이즈도 작지 않은 방인데요. 이처럼 서재로 쓰셔도 좋은 방이고 또는 개인 취미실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은 방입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바로 우측으로 이 층에서 사용하는 공용욕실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이 욕실에도 샤워부스가 설치되었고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일 층 안방 전용 욕실에서 보셨던 욕실과 사이즈나 구성품들이 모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샤워실 내부를 보시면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있는 샤워기 세트와 해바라기 수전과 레인 샤워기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실 밖에도 보시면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우드톤의 수납 공간이 들어간 세면대와 거울박스와 선반과 수건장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청소용 스프레이건까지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용욕실에서 나가면 계단실 우측으로 세 번째 침실이 나오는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보셨던 두 번째 방과 사이즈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방에도 역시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붙박이장도 보시면 화이트 색상으로 동일하게 설치되었는데요. 문짝을 자세히 보시면 상단부에 간살무늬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간살무늬 붙박이장으로 설치를 했는데요. 정말 어느 곳 하나 따로 손볼 것 없이 신경 써서 잘 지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방에도 남향 쪽으로 채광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고운 햇살과 함께 조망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방이고, 이 방 앞쪽으로는 이 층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거실에서 발코니 창을 열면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이 테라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넓은 편이고 안전하게 난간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커버가 있는 전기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는 벽등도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 야간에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빨래 건조대가 보이고 있는데요. 따사로운 햇살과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으로 빨래가 뽀송뽀송하게 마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빨래를 자연광으로 건조를 하시면 살균 효과가 있어 건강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에서 보여지는 조망도 보시면 내 집 정원과 함께 낮은 야산의 숲뷰가 시원스럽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연두색상의 잔디와 어우러진 화단을 보고 있노라면 마음속까지 청량감이 느껴질 정도로 시원한 모습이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신진동에 위치한 정원 예쁜 명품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어느 곳 하나 따로 손볼 것 없이 그냥 입주하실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도심에서도 가깝고 도로사정이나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어져 있고요. 날마다 산책하실 수 있는 강천보를 비롯해서 황학산 수목원과 영월로 공원도 가까이에 있고요. 완전 평지에 조성된 주택이라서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민족 대명절 한가위를 맞아 더욱더 풍성하고 흥겨운 추석 연휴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